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0장 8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이제 아비멜렉과의 그 관계를 이제 이렇게 지금 사건을 마무리 짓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참 지혜롭게 이것을 풀어나갑니다. 우리 17절, 18절 두 절을 합독하고 나서 창세기 20장 8절부터 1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7절, 18절 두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자, 오늘 보게 될 이 창세기 20장 8절부터 8절부터 18절 말씀은요, 사라를 데려갔던 이 아비멜렉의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그 꿈속에 현명하셔가지고 하나님의 경고를 알려주십니다. 그 경고를 들었던 그랄랑 아비멜렉이 다음 날 아브라함을 불러서 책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또 변명도 하게 되고요. 또 아브라함이 또 그 아비멜렉의 집에 이렇게 정말 축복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 그 집안에 있었던 심각한 문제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연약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여러 허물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속에 틀린 선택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그 구속 사역, 그 구속 계획을 차질 없도록 진행해 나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강권적인 섭리를 행하십니다. 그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약의 백성이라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것을 사단이 막고 여러 환경이 막으려고 할 때 그럴 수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분명한 정체성에 맞는 믿음의 삶을, 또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축복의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먼저 28절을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참, 참 좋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얼마나 사실은 이 원인을 알았으니까 빨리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모든 종들을 이제 자기 수하인 사람들을 불러서 그 모든 지금까지 있었던 지금 자기가 현몽했던 일들을 알려주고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 얘기를 들었던 그 종들은 다 심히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참 하나님이구나로 드러나지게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이때부터 이제 풀어갑니다. 9절부터 10절에 보면 누구를 부르겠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르겠죠. 왜? 아브라함과의 관계에서 문제니까 풀어야 되잖아요. 잘못했다고 빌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돌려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는 겁니다. 불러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화가 나니까 처음에 책망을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다. 이렇게. 너 뭔 억하심정으로 지금 나한테 이런 일을 했냐? 나 지금 너희들 너 때문에 완전 망할 뻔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면요, 불신자들은 완전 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악한 감정을 가진 건 아니잖아요. 그걸 이제 변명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자, 이 아브라함은 자신의 잘못으로 지금 불신자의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우리도 오히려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의 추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같이 살아가고 똑같지만 다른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이 뭔 핑계를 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1절부터 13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핑계를 대죠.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나는 지금 그랄 땅에 와서 보니까 다 하나님을 안 믿더라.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 없더라. 그렇기 때문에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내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죽일 것 같으니까 내가 이랬다. 사실은 하나님의 통치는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통치하고 계신 건데 이걸 이해하지 못했고 못 믿었던 거죠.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든지 불신자 속에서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사실 사라가 나의 이복 누이가 맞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니다. 그래서 그러나 지금은 내 아내가 됐다. 뭐 아내는 아내잖아요. 과거의 이복 누이지만 지금은 아내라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걸 숨긴 거죠. 그죠? 그래서 자신이 다른 지역으로 갈 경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고 하게 해달라. 그게 그대가 나한테 베푸는 은혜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다. 하나님 자녀의 당당함이 사라져 버렸고 살기 위해서 그냥 부인에게 당신 내 누이라고 해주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부인이 얼마나 사실은 남편을 보고 이렇게 좀 힘이 빠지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사라가 아브라함을 볼 때 당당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물론 그걸 억지로 보일 필요는 없는데 좀 이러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니 이해는 되는데 사실은 뭐라 하겠습니까? 뭐 혼을 내겠습니까? 죽이겠습니까? 죽이면 자기는 더 그럴 건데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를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비멜렉은 결국 이제 어쨌든 내가 당신의 아내를 취했기 때문에 문제가 됐으니까 양과 소와 종들을 내가 준다, 받아라 라고 하고 주고, 당연히 사라 아내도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얘기합니다. 이게 뭐라 하냐면 내 땅이 너 앞에 있다. <laughs> 나의 땅이 너 앞에 있으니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해라. 가 살아라. 내가 봐줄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참 잘하면 사라에게 이제 얘기합니다. 내가 은 1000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너의 수치를 가리게 했다. 내 일이 다 해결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뭐 은 1000개로 다 끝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제 나는 너와 잠잔 것도 없고 너를 내 아내로 데리고 와서 이 수치도 내가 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내가 이렇게 말 그대로 이제 벌금을 냈다, 해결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참 잘했죠, 그죠? 우리 17절, 18절 보면 이제 아브라함은 뭐 당연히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해가지고 출산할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이 보면요, 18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았다는 거죠. 결국 이 원인은 누구 때문입니까? 사라를 데리고 온 거. 근데 사라를 데리고 와서 얼마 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태가 닫혀가지고 자식도 못 놓고 막 여러 일들이 생겼다는 거죠. 자신도 문제가 오고 여러 사람들 다 치료하게 되는, 하나님이 그 문제를 다 회복시키는 일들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자녀다운 삶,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지 이렇게 오히려 책망을 받으면서 회복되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가든 저 길을 가든, 그러니까 이 선택을 하든 저 선택을 하든 하나님이 우리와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하나님은 그 삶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무조건 역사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한다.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언약의 백성이어야만 하나님은 여러분 삶에 이렇게 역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약과 통하는 게 여러분들은 뭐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그분과 여러분이 언약적 관계가 맺어져야 돼요.
주님의 말씀으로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걸 원하시는구나가 정말 여러분 속에 나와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요, 더더욱 하나님의 보호 속에 인도 속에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늘 돌이키고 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질투라는 단어가 나쁜 게 아닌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아내가 뭐 그럴 리 없는데 바람을 피우고 있는데 내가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내 일을 한다면 나는 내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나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내가 그 남편을 죽인다든지 그 남자를 죽인다든지 내 아내를 해하면 나는 그 질투를 넘어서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뭔가를 하고 있다면 내가 당연히 그것이 싫고 그 마음이 그러지 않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온유라고 하면 부드럽다가 아니라 길들여지잖아요. 근데 길들여지면 부드러워지고 유순해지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어야지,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딴 데 마음이 가 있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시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또 속고 그것 때문에 또 넘어질 것을 당신은 안타까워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질투라고 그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한번 여러분 한 주간 집중해 보셨잖아요. 1440분 중에 1시간도 못 드려요, 우리가 제대로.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그거 드리기 어렵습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하는데 막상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시작하시라니까요. 내가 1440분을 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만큼 시작해 보시라니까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마음을 모으는 겁니다. 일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그 집중 안 해도 된다니까요. 지나보시라니까요. 그 말은 내가 평상시에 놀라는 말이 아니라 그 기도 시간에 기도하고 집중 또 일을 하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이 이해되어지고 정말 성도의 삶, 합당한 삶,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정말 말씀 따라가는 축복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정말 돌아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이 한 주간의 집중이 정말 내일이면 끝이 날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그 시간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지나고 다음 주가 또 되면서 더 복된 시간을 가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축복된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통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